뭐하지?
루시우 피켓
여기 은근히 은근히 레킹볼 좋은데.
해봐. 응. 호그라서 어차피
좋아. 얘가 딜러 하려나? 얘 자리야 하는데?
뭐 나쁘지 않잖아.
에, 내가 애매해지네.
네가 브리기테라던가.
삼삼? 나쁘진 않은데.
아 근데 맥크리 나을, 나을 수도 있는데. 맥크리 괜찮지 않나?
됐어 됐어. 됐어. 리퍼 나왔다. 아 맞다, 이거 해야지.
맥크리 요즘에 워낙 좋아가지고. 시간은 십일 분밖에 안 남았어 저거. 원인길을 찾아가지고. 아 그냥 그거면 서브 미션이구나. 메인 미션이 아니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윈선이야 여기.
응.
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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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디에다가 그거 있어 파라.
야, 안 나가. 미안, 내가 깨웠어.
으, 야야야야야.
어 그래 위에 그거
왼쪽에 애쉬 있는데?
어그로 지렸다리. 야야 야 택배 택배 대놨다.
어? 아이.
아 나이스. 야야야 택 택배.
아이, 너무 오버했다. 그냥 뒤로 빠져야겠다.
아야 나 불난다. 이거 불렀다 공.
우리 계속 하면 다들.
얘 윈디는 쓰레기지. 어디 윈디로 개겨?
총알 하나 또 쏘지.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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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개피, 개피. 파라 개피인데. 도망가서 나한테 한 대 맞고.
아 못 올라가네.
파라 나한테 계속 쏴.
어, 파라 보러 갔다.
나 공 찼어.
파라 위에 있는데.
리퍼가 거기.
파라 컷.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 풀었어.
나이스. 초월 펄로 받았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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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아, 잡았네? 아, 나 명중률 육십, 육십일 퍼센트야. <laughs>
가운데? 호그 나왔어.
왼쪽, 왼쪽 방 갔어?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어디야, 어디? 야, 호그, 거점.
어.
파라 개피. 어, 이게 맞네?
힐러 없다.
오케이. 야, 누가 근데 누가 딜을 이렇게 잘하는 거야?
어, 한 번도 안 죽어. 난 딜똥.
루시.
존나 딜 많이 했는데 누가 이렇게 딜을 많이 하는 거지?
아, 뭐, 호그가 마, 아, 리퍼가 많이 했겠지. 윈디였으니까?
리퍼 호구가 딜, 리퍼 호구가 딜.
어, 윈디였으니까 아마 리퍼가 많이 했어.
여기 아나 잘한다.
어, 여기 이거 하면 안 되는데?
내 디바 잘 편해. 디바 잘 받.
해봐야지, 라인.
내 케어할게.
바로 거점 가자.
응. 겐지.
여기 윈디인 것 같은데. 아, 윈자야, 윈자.
또 간다, 또.
아이고,
위도 있다. 나가면 안 돼. 위도 있다.
오른쪽에 위도.
왼쪽에 위도.
아, 왼쪽, 왼쪽, 왼쪽.
방금 내려. 자리야.
아리아 컷.
방벽, 방벽. 위도 해, 위도 한 대. 개피, 위도 개피.
어우, 나 진짜 내가 잡으러 못 가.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호그 죽겠다.
거점 간, 거점 간다, 거점 간다.
솜브라가 봐주고는 했는데.
겐지 공 온다.
너 수비공 있어? 아니, 다 찼네?
나 공 있어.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정면 왼쪽에 있다, 위도우 조심. 정면에도.
정면 우측. 아, 왼쪽.
나 피 없다.
아.
어, 뭐, 서초월 됐어.
아, 세개 당했다.
어, 뭐야, 이거 왜 죽어? 어, 위도한테 맞았다. 아, 위도한테 졸라 맞았구나, 내가.
응.
저 칠십이 퍼센트 터졌다. 우리 돼지 이러면서 있고, 이엠피도 있으니까. 이엠피 대지 민자하면 되겠네.
공 다 빠졌다.
좋았어. 저기 초월도 없으니까. 나이스, 가자.
자리야 공 한 팔십 퍼센트.
저기 자리하고 안 떴지?
팔십사. 삼. 칠,
어, 위도, 위도 정면?
저기 빠.
나이스. 한조 나왔는데?
한조 개피! 아나 개피! 잡았어.
컷, 컷, 컷.
거점.
뭐야, 이거.
잡았어.
진짜니까. 눈동자 들어가시오.
아, 지금, 지금 찾았다. 아이씨.
난 임무기여금이야.
최고의 플레이.
요.